Hola, ¿cómo estás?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우리 불규칙 동사를 공부하시게 되는데요. 지난 시간에 규칙 동사 변화 잘 기억하고 오셨나요? 네, 일단 규칙 동사 변화를 알고 계셔야 불규칙 변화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자, 스페인어의 동사는 ar형, 그리고 er형, 그리고 ir형 이렇게 세 가지가 있었고요. Ar형은 어미 변화가 o, as, a, amos, 그리고 ais, an 이렇게 변화했었고요. Er 동사는 어떻게 변화했었죠? 네, o, s, e, emos, eis, en 이렇게 변화를 했습니다. Ir 동사는 o, s, e, imos, is, en 이렇게 됐었죠? 즉, R, L, Ir 규칙 동사를 알고 계셔야 하는 이유가요. 불규칙 동사도 이렇게 어미 변화는 똑같아요. 끝의 모습은 똑같은데 무엇이 불규칙이냐? 바로 중간에 낀 모음들이 조금씩 변화를 하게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우리 ar 동사 중에서 pensar 동사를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이 pensar 동사는 ar 동사이기 때문에 뒤에 어미 변화는 어떻게 되죠? O, as, a, amos, ais, an 이렇게 되겠죠? 그런데 불규칙 동사라는 것은 중간에 낀 모음이 이렇게 조금씩 변화하는 아이가 돼요. Pensar 동사는 중간에 낀 e가 ie로 변화하는 불규칙 동사이기 때문에 동사 변화가 원래 원형 그대로 penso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어떻게 가게 된다? Pienso 이렇게 가게 된다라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러면 2인칭일 때도 마찬가지로 piensas 이렇게 갈 거고요. 그쵸? 그리고 piensa 똑같이 계속 하는데 여기서 또 불규칙 동사의 특징이 뭐냐면요. 1인칭, 2인칭 복수 형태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즉, 불규칙으로 가지 않으니까 원형의 모습을 따라줘요. 그래서 pensamos 그대로 가요. 원형의 모습 살려줘서. 그 다음에 pensáis 그리고 마지막은 다시 불규칙으로 돌아와서 pi, en, san 이렇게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불규칙 동사는요, 중간에 낀 모음이 변화하는 동사들을 의미하게 되는데요. 그 카테고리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카테고리만 잘 기억해도 큰 문제는 없습니다. 자, 어떤 카테고리들이 있는가? 첫 번째로 보셨다시피 e가 어떻게 ie로 변하는 형태를 확인하셨고요. 그리고 e가 이로 변하기도 해요. 아예 이로 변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o가 ue로 변화하는 형태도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 불규칙 중에서 u가 ue로 변하는 동사도 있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크게 네 가지 형태로 봤을 때요. e가 ie로 변하는 동사는 우리가 pensar 동사 예시로 같이 보셨고요. 그리고 e가 이로 변하는 거는 pedir 동사 한번 볼게요. 자, pedir 동사는 요청하다, 주문하다 라는 뜻이고 pensar는 생각하다 라는 동사인데 주문하다 라고 하는 이 동사가 ir 동사면 끝에 어미 변화는 어떻게 될까요? O, S, E, imos, is, en 그대로 가는데 중간에 낀 e가 이로 변하니까 1인칭 단수는 pido 라고 변하게 되겠죠. 그래서 내가 주문한다 라고 할 때는 pido가 되고요. 너가 주문한다 라고 할 때는 pides, 그, 그녀, 당신이 주문한다 pide. 그 다음에 우리가 주문한다. 네, 그때는 다시 원형으로 돌아와 줘야 되니까 pedimos. 그 다음에 너네들이 주문한다 pedís. 그 다음에 다시 불규칙으로 돌아와서 그들, 그녀들, 당신들이 주문한다. 그쵸? 어떻게 된다고요? piden 이라고 변화를 하게 되겠죠. 요렇게 변하는 유형이 또 있고요. 그 다음에 o가 ue로 변하는 거는 contar, 네, 카운트하다, 세다 라고 하는 동사예요. ar 동사니까 끝에 어미는 어떻게 될까요? O, as, a, amos, ais, an 그대로 될 거고요. 중간에 낀 o가 ue로 변합니다. 그럼 1인칭 단수는 cuento가 되겠죠? Cuento. 그러면 사실은 불규칙 동사들은요, 1인칭 단수형만 잘 기억을 해두면, 즉 cuento만 알고 있으면요, 나머지는 ar 어미로만 바꿔주면 돼요. 그래서 cuento 알고 있으니까 뒤에만 바꿔볼까요? Cuento, cuentas, cuenta. 다시 돌아오죠. Contamos, contáis, 불규칙 Cuentan 이렇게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네, 어렵지 않으시죠? 그리고 유일하게 u가 ue로 변하는 동사는 스페인어에 하나밖에 없어요. Jugar라고 하는 플레이하다, 경기하다, 스포츠하다 라고 할 때 사용하는 동사인데요. Ar 동사하고 중간에 낀 u가 ue로 변해요. 그럼 동사 변화 어떻게 될까요? 네, 1인칭 단수 juego 라고 되겠죠. Juego. 그러면 2인칭은 뒤에 끝에만 ar 동사로 바꿔주니까 juegas 그리고 juega 돌아오죠. Jugamos, jugáis, juegan. 네, 이렇게 완성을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네, 결국에 불규칙 동사는 중간에 낀 모음들이 조금씩 변화를 하게 된다라는 것을 기억해 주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카테고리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너무 어려워하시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더불어서 초기에는 우리가 불규칙 동사 대표적으로 많이 쓰이는 애들을 암기하고 계시게 돼요. 왜냐면 많이 등장하니까 자주 봐서 저절로 외워지기도 하거든요. 그러면 또 그 이후의 불규칙 동사들은 그렇게 어렵게 다가오지가 않습니다. 결국에 불규칙 동사도 규칙 동사 변화는 반드시 잘 알고 계셔야 된다라는 거 잊지 말아주시고요. 자, 규칙 동사 변화 꼭 암기해 주시고 불규칙 변화들은 우리 교재에 네, 1, 2, 3, 4, 5 스페인어로 쉽게 말하기 책에 예시 단어들, 네, 동사들 많이 등장하고 있기 때문에 예문을 통해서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더불어서 불규칙 동사 대표 동사들은 과에서 네, 우리 수업을 해 나가면서 강의 속에서 실제적으로 많이 사용을 하고 응용을 해보기 때문에 너무 큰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인트로 강의, 네, 오리엔테이션 강의들은 모두 마무리가 되었네요. 혹시 아직 이해가 안 되고 좀 정리가 잘 안 되신 분들께서는 교재를 통해서 그리고 강의를 다시 수강해 보시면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주시는 것도 좋고요. 또 완벽하게는 아닐지라도 어차피 오늘 이제 우리가 여태까지 오리엔테이션에서 봤던 내용들은요, 수업을 해 나가면서 계속 보게 될 내용들이기 때문에 너무 크게 걱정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네, 오늘도 들어주시느라 고생하셨고요. 또 감사드립니다. 다음 강의에서 우리 이제 본강의에서 만나게 되겠네요. 본강의에서 만날게요. Chao, hasta pronto.